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벌써 12월 23일 월요일입니다. 12월 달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12월 달도 마지막을 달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연말연시도 행복한 하루만 가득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개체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백화입니다. 조기 착광은 조금 이렇게 실패했지만 이렇게 종자가 백화입니다. 백화. 아주 이쁜 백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2번 조복륜입니다. 복륜 무늬가 이 끝으로 살짝 남는 그런 조복륜 개체입니다. 이 폭이 상당히 느립니다. 이 개체는. 3번 입변입니다. 이 개체는 편말이 없어서 꽃이 뭔가를 모릅니다. 엽성 아주 좋은 입변 개체입니다. 4번 색소심입니다. 벌써 색깔이 노랗게 들어오는 소심 개체입니다. 아주 이쁩니다. 5번 형광서입니다. 이 개체는 종자가 좋은 형광서에 올해 꽃대가 이렇게 벌써 한방 달려가 올라옵니다. 조기 차광 없이 그냥 올라온 개체입니다. 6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 극강색 무늬 정말 좋은 개체입니다. 7번 엽성복륜입니다. 정말 뭐 입변처럼 까랑까랑한 복륜 개체입니다. 8번 입변서반입니다. 이렇게 기후에 아주 화려하게 서반 무늬를 발생하는 개체입니다. 1번에서 4번은 다 꽃대가 있는 개체들이라서 요래 분을 털지 않고 이렇게 다 수트 촬영하고 있습니다. 5번 형광 서 뿌리입니다. 뿌리는 확인했는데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꽃대가 뭔지 몰라도 아주 싱싱하게 한번 달려 있습니다. 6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조금은 짧지만 아주 굵으면서 튼실합니다. 7번 엽성복륜 뿌리입니다. 이 개체는 뭐 뿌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신화도 정말 크게 뿌리는 뭐 100점입니다. 8번 입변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아주 양하고 좋습니다.
1번 백화입니다. 이 개체는 아주 이쁜 백화를 피우는 품종이라고 합니다. 올해는 좀 조기 착광과 캡 처리가 못해서 이래 꽃에 녹이 찼지만 내년에 재개화가 필요한 개체입니다. 내년에 조기 착광 잘하고 캡 처리 잘하면 아주 이쁜 백화를 피웁니다. 종자성이 좋은 백화입니다. 촉수는 총 5촉의 꽃대 1경입니다. 잎길이 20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제가 확인했는데 다 너무 좋습니다. 그래도 꽃을 제대로 피우기 위해서 이 수태를 그대로 덮어 놓았습니다. 잎에도 잎장마다 데미지도 별로 없고 배양 상태도 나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종자가 무엇보다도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2번 조복륜입니다. 잎 끝으로 살짝 이렇게 조복륜식으로 무늬가 들어가 있는 개체입니다. 잎이 완전 광엽입니다. 0.9에서 1cm까지 되는 광엽입니다. 요래 맨잎장이 이렇게 조금 데미지는 있습니다. 그래도 꽃대가 무엇보다도 뭔지 몰라도 아주 싱싱하게 한번 달려 있습니다. 꽃은 저도 확인하지 못한 개체입니다. 아주 광엽의 복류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모촉은 약간씩 이렇게 데미지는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이 정말 좋습니다. 촉수는 총 4촉의 꽃 1경입니다. 잎길이 27에 잎폭은 0.9까지 나옵니다. 거의 0.9에서 1cm가 되는 다 광엽입니다. 잎 끝에 조금 이렇게 데미지가 있어서 그렇지 나름 이렇게 복류무늬도 아주 이쁘게 잘 들었습니다. 가격은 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3번 입변입니다. 이 개체도 명찰을 분실해서 그렇지 이렇게 뭔지를 모릅니다. 꽃이 올해 아주 한방 달려 있습니다. 이 개체도 뭐 그대로 조기 착광 못하고 이렇게 내버려 둔 개체들이 되어서 꽃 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엽성 아주 좋고 잎폭도 아주 느립니다. 꽃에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붉은 이렇게 보입니다. 살짝의 붉은 빛이 감도는 입변 개체의 꽃대입니다. 촉수는 총 6촉의 꽃대 1경입니다. 잎길이 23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뭐 다 좋습니다. 다 좋은 개체, 확인한 개체들입니다. 이렇게 무엇보다도 꽃대가 아주 싱싱하게 한방 달려 있습니다. 가격은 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4번 색소심입니다. 색소심 꽃대가 이렇게 노랗게 올라옵니다. 요 개체는 거의 뭐 황화소심이라고 해도 될 만큼 아주 노란 황화의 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 작이 뭐 너무 좋습니다. 최상작입니다. 이렇게 촉수도 많고 꽃은 아주 이쁘게 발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너무 이쁘게 색감이. 촉수는 총 7촉의 꽃대 1경입니다. 잎길이 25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5번 형광서입니다. 아주 색깔 발현이 너무나 멋지고 잎도 이래 광엽에 엽성도 입엽성으로 아주 좋습니다. 기본은 이렇게 뭐 거의 주금서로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주 난초 종자 좋습니다. 근데 꽃대가 한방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종자성 아주 좋아 보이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저도 꽃 확인을 못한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3촉의 꽃대 1경입니다. 잎길이 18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배양 상태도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배양 상태도 좋고 뿌리 상태도 좋고 아주 맑고 깨끗하고 이쁩니다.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꽃대가 아주 이쁘게 한방 달려 있습니다.
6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 이렇게 색감이 발현이 너무 좋습니다. 정말 이게 극황색이 아닌가 생각되어질 정도로 이쁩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 하나입니다. 잎길이 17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뿌리 조금은 짧지만 아주 굵으면서 튼실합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7번 엽성복륜입니다. 이 개체는 이렇게 신화가 양방향으로 너무나 멋지게 올라옵니다. 입변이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엽성 너무나 까랑까랑하고 멋지게 신화가 두 방 이렇게 올라옵니다. 신화 발전이 너무나도 이쁜 개체, 복륜 무늬도 아주 선명하면서도 이쁩니다. 촉수는 총 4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잎길이 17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개체 너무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작도 너무나 좋은 복륜 개체입니다. 이렇게 가격은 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8번 입변 서반입니다. 정말 까랑까랑한 입변입니다. 입변. 거기에 기부에 이렇게 아주 이렇게 모촉에도 이렇게 서반물이 남아 있습니다. 다음 신화가 정말 기대되는 그런 서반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길이 14에 잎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짧지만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이런 서반이 계속해서 이렇게 나온다면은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